그리스도인은 거듭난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 확신을 갖고 신앙생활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의 제일 중요한 기초 기본이 바로 이것입니다. 거듭남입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그 유명한 말씀을 하셨죠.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 예수님의 말씀은 단순히 육신의 문제를 말씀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영적인 문제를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예수님 이렇게 계속 말씀하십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이 거듭남은 영적인 문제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 영적으로 거듭났다는 이 분명한 믿음을 갖고 신앙생활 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 십자가와 그 부활의 능력을 믿음으로 우리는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받았고, 육의 사람에서 영의 사람으로, 지옥 갈 인생에서 천국 갈 인생으로, 사망의 권세에 사로잡힌 인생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다. 이 분명한 확신을 갖고 우리가 신앙생활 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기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어떤 사람이 심장마비, 심정지가 와서 응급실에 실려가게 되었습니다. 요즘 그런 분들이 너무 많죠. 그런데 의사가 다 점검을 해보니까 더 이상 살아날 수 없는 상황이어서 사망 선고를 내리게 되었고, 병원에서 가족들에게 이 소식을 전합니다. 가족들이 아침에만 해도 멀쩡했던 분이 갑자기 심장이 멎고 사망했다는 이 비보를 들었을 때 얼마나 애통하겠습니까? 급하게 응급실로 달려옵니다. 그런데 사망 선고를 받았던 이분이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신비한 일이 일어나 심장이 다시 뛰게 되었다 생각해 봅시다. 흔한 일은 아니지만 종종 그런 일이 일어나기도 한다고 합니다. 사망 선고가 내려져 죽은 줄로 알았던 그 가족을 다시 살아난 모습으로 보게 되었을 때 가족들의 기쁨 말할 수 없겠죠. 또 심장이 멎어서 사망 선고가 내려졌는데 신비한 일로 심장이 다시 뛰어 다시 살아난 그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이 새 생명, 새 삶이 얼마나 소중하겠습니까? 그가 가족들과 모든 사람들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나는 죽었던 인생인데 다시 살아나게 되었다. 나는 내 인생이 끝났는데 다시 한번 인생의 이 귀한 삶을 선물로 받았다. 모든 것이 너무 새롭고 감사하고 감격되고 이전의 그 삶과는 전혀 다른 변화된 모습으로 죽었다 다시 살아난 거듭난 인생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었지만 여러분, 이것이 거듭남입니다. 성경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과거에 예수님 믿기 전에 다 영적으로 이미 죽었던 존재들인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영적으로 살려주셨다. 예수님 믿음으로 우리가 거듭난 인생이 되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진리를 논리적으로 잘 설명한 말씀이 에베소서 2장 말씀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적으로 죽은 자와 같은 삶을 살았던 우리는 다 영적으로 새 생명을 얻고 영적으로 거듭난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듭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이 빌립보서 말씀은 바로 이 진리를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자, 우리 먼저 27절 말씀 다시 다 같이 읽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아멘. 첫째, 우리는 거듭난 신분으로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여기 생활하라는 이 말씀에 주석이 붙어 있는데 아래로 내려가 보면 시민 노릇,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쉽게 해석하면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거듭났습니다. 이제는 천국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신분에 합당한 삶, 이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믿고 거듭난 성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늘 시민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더 이상 과거에 거듭나지 못했던 그런 모습이 아니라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 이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의 거울 앞에 나의 모습을 한번 비추어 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예수님 믿고 영적으로 거듭난 성도로 하늘 시민으로 그 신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우리 가족들과 이웃들과 직장의 동료들과 세상 사람들에게 내가 예수님 믿고 거듭난 자가 되었다는 것을 내 삶을 통하여 그들에게 나타내 보이는가? 이 말씀의 거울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 예수님 믿고 거듭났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그 내용이 골로새서 3장에 너무나 잘 나타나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거듭난 성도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 거듭나기 전에는 이 땅의 것만을 생각하고 이 땅의 것만을 추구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에 이제는 위의 것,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야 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우리가 거듭나지 못했을 때는 다 육체의 본성을 따라 살고 그렇게 살면 결국에는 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데, 이제 거듭난 우리는 과거 육체의 본성을 따라 살던 모습은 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고 이제는 성령을 따라 살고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우리가 과거에 거듭나지 못했을 때는, 예수님 알지 못했을 때는 다 이 세상의 그런 모습으로 살아갔지만 이제는 예수님 믿고 거듭났으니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그 은혜의 말씀이 우리 삶에 풍성해야 되고 늘 신령한 찬송을 부르는 삶을 살아야 되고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감사의 열매를 맺어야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 바로 이 귀한 진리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믿고 거듭났습니다. 이 거듭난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삶을 살아갔던 어떤 성도님이 이런 시를 지었습니다. 제가 이 시를 보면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잠깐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과거 예수님 몰랐던, 예수님 믿지 않았던 그때의 모습을 이렇게 한 줄로 요약합니다. 어제는 죄악, 오늘은 유혹, 내일은 지옥으로 길을 가던 이가. 예수님 만나기 전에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만나고 거듭난 이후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은총, 오늘은 축복, 내일은 영생으로 새 길을 가게 되었다. 여러분, 얼마나 이 놀라운 고백입니까? 우리는 다 이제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성도가 되었고 하늘 시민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과거의 모습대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거듭난 신분, 하나님의 자녀로 이 신분에 걸맞는 삶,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거듭난 생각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영적으로 신분이 거듭났으므로 생각도 거듭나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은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그렇게 권면합니다. 다시 말하면 거듭난 성도는 생각도 거듭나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 한 마음 한 뜻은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첫째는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우리 하나님과 한 마음 한 뜻을 품고 살아야 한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한 마음 한 뜻을 품고 살아가는 삶을 너무나 잘 요약한 찬양이 있는데, 그 찬양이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이런 찬양입니다. 여러분, 가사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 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저와 여러분이 진실로 이런 믿음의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과거에 거듭나기 전에는 다 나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고 내가 가고 싶은 곳만 가고 모든 것이 나 중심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났습니다. 거듭난 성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야 되고 하나님의 시선을 생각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늘 생각해야 되고 하나님과 한 마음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과 한 뜻이 되어야 합니다. 진실로 저와 여러분이 이런 거듭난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이 한 마음과 한 뜻은 두 번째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과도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야 한다. 그렇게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다 믿음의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이런 생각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다. 모든 성도들과 언제나 한 마음 한 뜻을 품고 한 주님을 우리가 온전히 섬겨가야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아담이 하나님 만들어주신 하와를 만나고 그 하와가 얼마나 좋았던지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여러분, 이 아담의 고백을 쉽게 한번 말씀드린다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내가 당신이고 당신이 나입니다. 너무 멋진 고백이죠. 오늘 부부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저녁에 꼭 이 고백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 나는 당신이고 나는 당신이요. 너무 멋진 고백이죠.
부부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라는 생각을 갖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결혼 전에는 다 각각 자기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결혼을 통해서는 이제 우리는 하나이다, 이 생각을 갖고 살아야 그 부부가 행복한 부부가 되는 것입니다. 결혼을 했는데 여전히 딴 마음 품고 살아요. 딴 생각하고 살아요. 딴 주머니 차고 살아요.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이 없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 부부가 행복하겠습니까? 그 가정이 복되겠습니까? 과거 우리는 다 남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한 분이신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거듭났기에 우리는 다 주님 안에서 한 가족입니다. 옆에 분과 한번 인사합시다. 우리는 다 주님 안에서 한 가족입니다. 과거에는 나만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다 예수님 안에서 한 마음을 품어야 돼요. 예수님 안에서 한 뜻을 품어야 돼요. 그렇게 주님을 섬겨야 돼요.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일, 주님이 부탁하신 그 일에 우리가 한 마음을 품고 헌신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을 가장 싫어합니다. 어떻게 하든지 교회를 분열시키고 교회 하나됨을 깨뜨리려고 합니다. 기독교 공동체를 오랫동안 연구해 오신 차정식 교수님께서 그의 논문에 이런 글을 쓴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오늘 교회는 과연 하나됨을 이루고 있는가? 35년을 교회를 연구해 보니 세상과 달라야 할 교회가, 십자가로 하나 되어야 할 성도들이 서로 경쟁하고 다투고 그로 인하여 교회 안에서 상처받은 성도들이 생겨나는 것을 볼 때 참으로 안타깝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와 성도의 적은 성도가 아니라 사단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거듭난 성도들은 모든 성도들과 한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사단은 우리를 자꾸 분열시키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 영적 사실을 꼭 기억하고 언제나 하나님과 한 마음을 품고 온 성도들과 한 마음을 품고 주님을 섬기면서 정말 거듭난 성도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진실로 저와 여러분이 이런 거듭난 생각을 갖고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28절 29절 같이 읽습니다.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세 번째, 우리는 거듭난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과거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거듭나기 전에는 세상을 보며 어려운 일들을 보며 고난을 보며 두려운 마음을 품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예수님 믿고 거듭난 인생이 되었기에 두려운 마음이 아니라 거듭난 마음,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담대한 마음, 평안의 마음을 품고 살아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거듭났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이 세상 그 무엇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고 세상 끝나는 그 날까지 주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어떤 상황을 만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한 마음을 갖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평안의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수술이나 인생의 어려움을 당한 성도들을 위해 기도할 때 언제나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을 먼저 들려드리고 기도해 드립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 인생의 어려움을 만나도 두려운 일을 만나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과거의 우리가 아닙니다. 예수님 믿고 거듭나고 하나님 자녀가 되고 하늘 시민이 되었기에 항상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기에 두려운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담대한 마음, 평안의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찬양에 이런 찬양이 있죠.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의 팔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 보리라. 여러분, 거듭난 성도들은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인생의 폭풍이 밀려와도 그 폭풍을 바라보며 두려워하지 말고 그 폭풍을 조절하시고 다스리시고 오히려 폭풍 가운데 우리를 더 비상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는 담대한 마음으로 살아야 되고 평안의 마음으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주 품에 품으소서 찬양은 원래 영어 찬양입니다. 영어 제목은 스틸, 잠잠히, 요동함 없이, 흔들림 없이, 그런 뜻의 찬양입니다. 이 찬양의 원어를 보면요, 우리 찬양과는 조금 가사가 다릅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주님의 날개 아래에 나를 숨겨주세요. 주님의 강한 손으로 나를 감싸주세요. 바다가 일어나고 천둥이 울릴 때에 나는 당신과 함께 그 폭풍 위를 날아오를 거예요. 아버지, 당신은 모든 폭풍 위에 계신 왕이십니다. 나는 잠잠히 당신이 하나님이심을 알고 믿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이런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거듭나지 않았다면, 과거의 모습이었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면 인생의 폭풍 앞에 우리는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과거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거듭난 자녀로 과거의 모습과 다른 마음을 품고 살아야 합니다. 폭풍도 다스리시고 폭풍 위에 계신 하나님, 오히려 폭풍을 통하여 우리를 더 비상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우리는 언제나 담대한 마음으로 살아야 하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며 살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신앙의 길을 걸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우리는 이런 확신을 기본적으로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다 예수님 믿고 거듭난 자가 되었다. 하늘 시민이 되었다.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
이 분명한 확신을 갖고 더 이상 과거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는 거듭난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되고, 과거의 생각에 매여 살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난 생각을 갖고 살아야 되고, 삶의 폭풍이 밀려와도 두려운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며 담대한 마음, 평안의 마음으로, 거듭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신앙의 기본을 갖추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믿음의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주시는 이 귀한 신앙의 기본을 다시 회복하고 믿음의 대장부로 날마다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 믿고 거듭난 자녀가 되었다는 이 진리를 오늘 말씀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과거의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이제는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 하늘 시민으로 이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